아, 스트레스. 스트레스 내가 받는다. 왜 이렇게 살이 찌냐. 와, 진짜. <laughs> 처먹지 말라고 하면서 나는 처먹고 있어. 미치겠네. 와, 살 너무 많이 쪘다. 와. 아빠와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자고 왜 자꾸 자존심만 오르냐. 아, 먹으면서 그러면 설득력이 없어요. 그럴 수도 있지. 아빠는 먹어야겠다. 응? 너는 먹지 마. 난, 아, 이거 또 휴식 줘야 되겠죠. 아이씨, 맨날 처먹는데, 아이씨. 야, 보모 좀 100% 완료하고 와. <laughs> 모모 누나 푹신푹신해서 좋아. 부모. 야, 제발 처먹지 마라. 산책 좀 하세요, 산책. 제발. 아우. 아, 다행이다. 아, 체력이 좋아진 것 같아. 아, 다행이다. 아, 아니. 아, 넌 보기랑 다르게 아는 게 많구나? 오케이, 신뢰도 올랐고요. 스트레스가 너무 안 떨어진다. 제발 더 떨어져라. 9. 아, 9, 9, 9. 얘도 본인이 살찐 걸 느낀 거지. 자기가 생각해도 너무 살쪘거든. 인사는 안 필요한가, 안, 소용이 없나 보네? 안 먹으니까 캐릭터로 이름, 와우! 오! 100%. Yes. 좋아. 예절교실 한번 가자. Yes, yes. 누나 빠이빠이. 남자였어? <laughs> 누나라고? 누나래. <laughs> 남자랑. 빠이빠이. 안녕.
언니 아직 멀었어요. 애들이 다 안다고 생각하면 오히려 힘들어. 예상을 뒤엎는 일을 저지르거든. 네, 알겠습니다. 아, 세상에. 세상에. 야, 공부 한번 시켜줄게. 아, 예절교실 한번 가자. 에이, 기분이다. 광산 생겼다, 광산. 역시 남자의 일. <laughs> 광산. 아, 하지만 넌 보모를 해, 그냥. 안 돼. <clears throat> 광산에서 살 빠지면 좋겠다. 더 이상 나한테 뭘 가르치려는 거야? 건방진 녀석. 나 얘랑 결혼해도 될까? 나 얘랑 결혼하기 싫은데. 이 녀석이랑 결혼하기 싫은데. 너무 건방지잖아. 자신감은 중요하지만 자만은 금물일세. 젊을 땐 그럴 수도 있겠네만. 야, 이거 할배 오랜만에 맞는 말 하는데? <clears throat> 웬일이야? 아, 얘는 왜 맨날 키는 않고 맨날 살만 찌는 거야? 와, 이렇게 살 많이 찌는 애 처음 봤어. 살 너무 많이 찌잖아. 왜 한 계절당, 왜 분기당 3kg씩 찌냐? 분기당. 이게 분기별로 나오는데 분기당 3kg씩 찌는 것 같아요. <laughs> 개똥똥해. 아, 뚱뚱해. 다리 튼실한 거 봐, 이거. 아. 20기야. 광산가. 그죠? 이렇게 찌고 있어, 이렇게. 진짜 광산 한번 보낼까? 미치겠네. <laughs> 20기 공주. 와, 진짜 20기 먹나? 언니, 언니! 얘 누나라 했다, 언니라 했다가. 언니가 너무 좋아. 다이스키다요? 어머, 아리가또. 돈나 토코로가 스키나노? <laughs> 언니는 메차 카와이 데스. 아타시가 카와이? 응, 프린세스 미타이. 프린세스 같다고? 우소 데모 우레시노? <laughs> 맞나? 거짓말 같은 거 안 해. 푹신한 점이 좋아. 기품이 올라왔다. 대박.
아, 스트레스 개 많이 받았어. 아. <clears throat> 자, 휴식 잘 처먹지 마, 제발. 제발 처먹지 말자. <laughs> 이모 왜? 교회, 우리 싼 교회 한번 갈까? 싼데. 머리 풀리니까 괜찮아요? 아, 그래요? 막 머리 많이 풀렸죠, 저. 또 여기 좀 따았어요, 여기 제가. 머리를 따아봐서. 그러니까 먹어서 스트레스. 아, 제발 산책하세요, 산책! 안 돼, 주먹아, 참아! 참아! 참으라고! 49kg야. 50kg 찍겠다. 50kg 찍었어! 이거 돼지 키우는 건가? <laughs> 돼지 키우는 게임이에요?
神の教えを伝える教会にようこそ。
아, 아,
私は伝教師のメリーナです。教会で勉強すれば自然と高い道徳心が身につくでしょう。
아, 아.
それでは授業を始めたいと思います。
이름 민경장군으로 키울 걸 그래.
私と勉強できて幸せね。
여러분은 축복받은 거예요. 나랑 같이 공부를 할 수 있다니. 뭐 성품이 왜 깎여? 왜지? 도덕성은 올라갔는데 성품이 왜 깎이지? 어머. 성품이 왜 깎이지? <clears throat> 교회는 항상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교회 밥. 인간은 교회에 왜 다니는 걸까? 교회가 가장 특이한 것 같아. <clears throat> 절에 다니면 이제 또 절밥 먹겠지. 아, 일단 보모 갔다 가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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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정표. 아니, 아니, 아니야. 나 무서워서 휴식을 못 주겠어. <laughs> 무서워서 휴식을 못 주겠어. 와. 마마 그릴스. <laughs> 절밥은 채식이니. 아, 그러네요. 아, 맞네. 절밥은 그나마 채식이네. 아. 와, 이 프라이드가 또 300까지 올라갔다. 야. 아, 제발 도덕성아. <clears throat> 또 와줘. 애들이 기다릴 거야. 아, 양육비다. 아, 돈 없을 만하니까 맨날 주네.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clears throat> 이 언제 안 건방져지지? 언제 안 건방져지지? 2에서는 교회가 생양아치였는데. <laughs> 맞아, 맞아. 2에서는 맞아. 돈 1골드 줬나요? 돈 1골드 주면서 교육 받으려면 돈 겁나 내야 되고 거기다가 11조까지 내라고 하잖아요. 그죠? 애들 간식 훔쳐먹는 거. 요구르트 한 사발이 하는가 보다. 보모하면서, 그죠? <clears throat> 야, 우리 돈 많으니까 우리 친구가 보자. 우리 딸내미가 빠가였나? 지력, 지력. 살짝 빠가네요. 자, 그러니까 학교를 한번 가봅시다. 빠가 됐으네. 휴식으로 바캉스. 겨울 바캉스가 성품이 오르던가? 기억이 안 나네. 보모를 두 번 하고, 아니다. 집안일 한 번 하고 겨울 바캉스 한번 떠납시다. <clears throat>
よく来ましたね。私はこの学校の教授クールボーです。学校は知識を身につけると同時に大切な友人を得る場でもあります。
예뻐.
皆さんも新しいお友達と仲良くしてくださいね。
선생님! 선생님 매우 고저스 하신대요.
みんな、私と勉強できて幸せ。
이 선생님이 되게 매력적이지 않아요? 되게 이쁜 듯. 멍청하게 자신감. <laughs> 멍청한 게 자신감만 높아서. 아, 이거는 학교는 근데 문제는 저 뭐냐. 프라이드가 올라가거든요. 아, 미치겠네. 프라이드만 개 많이 높아. 이 교회는 가출 방지용 알바. 예습복습을 잊지 말도록 하세요. 야, 성품 깎인 거 봐. 체중만 개 많이 오른 거 봐. 세상에. <laughs> 성품보다 체중이 더 올랐어. 와. 체력은 4가 늘었는데, 와. <clears throat> 학교도 나쁘지 않는 것 같아. 여기 스탯을 600 찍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거? 아싸, 신뢰도. 신뢰도 99 가자. 프라이드 치킨. <laughs> 야, 하루만 농땡이 덜 치지. 아이, 녀석. 맨날 아깝게 하루씩 빼먹고 있어. <clears throat> 아, 맨날 하루씩 아깝게 막. 아싸, 신뢰도 99를 향해 가고 있죠? 그니까 많이 처먹는데 왜 키는 안 크는지 모르겠어요.
운동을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야, 우리 놀러 갔다 올게. 안녕. 아, 귀여워. かわいい. かわいいですね. 기력이 오르는구나. 겨울 바캉스는. 아, 귀여워. 루어 낚시인가? 이 낚시까지 하고. 너무 귀엽다, 우리 딸내미. 아이고, 우쭈쭈쭈쭈. 아이, 또 이 보니까 또 너무 이쁘다, 우리 딸내미. 야, 보모 한 번만 하고, 나 보모 너무 많이 하나? 예절교실 갈까? 예절교실 갔다 와. 야, 요리교실도 가고. 자, 갔다 와. 돈 많으니까 갔다 오자. 건강미 <laughs> 아오지로 보낼까요? 아오지 한번 갈까? 그럴까요? 아오지. 아오지 한번 갈 때 됐어. 1000삽뜨기 한번 할 때 됐어. 1000번 삽뜨고 한번.
お父さん、お誕生日おめ
딴조비 오메데또! 망토를 주셨대. 35골드? 야, 비싼 거 샀네. 아, 성품이 올랐다, 아싸. 14살이 됐어. 헐. 준다. 아, 근데 돈이 없으니까 웃음을 줄게. 자, 스마일. 어머, 턱이 더 나왔어, 얘가. <laughs> 웃음으로 보답해야지. 도덕성과 성품이 올랐다. 턱이 더 나왔어, 얘가. 아빠 잠깐 시간 좀 있어요? 얘 나한테 까대기 치는데 지금? 에디터를 찾는 엔딩으로. 아빠의 딸이 있는 자격이니까 명문 귀족의 딸로선 불합격이지 않아? 아빠는 긍지를 무척 중요시하는 사람이니까 이런 몹쓸 애라 괴로워하고 있진 않을까 해서 점점점점점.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역시 아빠는 나를 사랑하고 있는 거구나. 나랑 결혼하자. 내 마음을 받아줘. 우리 딸 요새는 이 하트가 유행이라면서요. 우리 딸내미 <coughs> 말을 해줬다면 더 좋을 텐데. 아빠는 늘 건강했으면 좋겠어. 넌 살 좀 뺐으면 좋겠다. 얘. 살 좀 빼라 얘. 살 좀 빼라. 아, 또 하루. 아, 저놈의 하루 진짜. 딸 인성이. 짠돌이 아빠. <laughs> 그래도 스트레스 다 없어졌다. 야, 이놈의 프라이드 구광 내는 거 아니야 이거? <clears throat> 빠바바바바밤. 야, 설마 시험?
みん な集まっとるかな。
아, 시험 보네. 아, 예법과 우아함. 아, 행복회로요. 아. <clears throat> 시험의 결과를 알려주도록 하지. 중년 아저씨처럼 걷는구만. 11점! 우아함은 오, 42점. 오, 수치가 굉장히 높나 보네요. 예뻐과 우아함 53점 좋아. 아, 뭐야. 스트레스 개 많이 만빵 받았어. 아씨. 니는 사람 위에 나는 자가 있음을 잊지 마시게. 우아한 중년 아저씨. <laughs> 여기 우아한 중년 아저씨? 우리 장진 감독님처럼 걷는 건가? 야, 이놈의 체중은 줄어들 줄을 모르네. 145cm에 51kg. 야, 성품 진짜 많이 올랐다. 그죠? 오, 이벤트 때문에 올랐다. 게이드. 아, 야, 아오지 탄광 한번 갔다 와. 아, 갔다 와. 탄광 갔다 와. 아니, 스트레스를 좀, 아니야. 알바 한번 갔다가 공부 한번 했다가 무용 한번 가자. 아이고, 공부 무용. 그 다음에 휴식해. 아, 제발 처먹지 마, 제발. 뭐 턱 무게요, 이거?
俺様はこの鉱山の親方、グラッテンだ。
브라팅다.
鉱山は男の職場だが、なーに、仕事ができりゃ女の子でも構わねえ。
女の子の構うね。
仕事はきついが、稼ぎもでかいぜ。
でかいぜ。 오케이. 야, 프라이드 좀 낮아지나? 야, 기품 성품이 올라가네요. 대박이다. 내가 미인이라고요? <laughs> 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야, 얘? 눈이 완전 이렇게 되네? 야, 이틀, 이틀, 이틀. 이틀 열심히 했어. 그라탕이요? <laughs> 쉬는 날 또 처먹는 거 아니야? 아씨. 와, 무슨 프라이드가 모든 수치 중에 가장 높을 기세인데, 지금? 매력 300. 와, 그래도 기품이 400이 넘었어요. 나 신경도 안 썼는데. 대박. <clears throat> 대박. 쩐다. 아, 제발 산책합시다. 그라탕 먹지 마. 먹방 좀 그만 찍어. 제발 쇼핑 가네, 쌍년이. 아.
도덕성이 확 떨어지는데. 어머, 뭐야. 신뢰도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갔지? 고만사, 고만사. 뭐야! 이 왕자잖아, 이거! <laughs> 장년. 이모야. 무슨 일이니? 아가씨 귀여운데, 난. 안 돼. 난 집에 가봐야 되거든? 에? 헌팅이 불쾌한 건 아니지만 난 그렇게 가벼운 여자가 아니야. 카로이 온나잖아이. <clears throat> 데이트 신청이지? 틀렸어. 나 왕궁 사람이야. 왕궁? 시녀 아르바이트를 모집하고 있어. 아, 욕은 속으로 해요? 시녀, 시녀. 안 돼, 안 돼. 왕자 만나면 안 돼. 야. 자질을 갖춘 아가씨? 너이면 딱일 것 같아. 왕자님도 만날 수 있으려나? 오, 도전과제! 도전과제 왕궁에는 왕자님이 있을 줄 알았는데 도전과제를 완수했어. 대박. 욕은. <clears throat> 와, 시녀다. 왕자, 근데 왕자 만나면 안 됩니다. 왕자. 왕자 만나면 안 돼요. 야, 보모나 처해. <clears throat> 메이드 잘할 수 있을까, 이번에? 어딜 가지? 예절 한번 가자. 자. <clears throat> 이놈의 감기 언제 낫는 거야? 좋아. 야. 그죠? 금요 개짜죠. 오! 100%! 예! 우와! 감사합니다. 요, 베이비. 야, 웬일로 열심히 일했냐? 야, 얘 또 농땡이 치네. 야, 끝까지 농땡이 치네. 야, 자존심이 400을 넘었어요. 와. 미쳤다. 와. 답은 다이어트다. 안 돼, 그냥 오히려 못생겨져서 우리 저 뭐냐. 아이씨. 야, 그래, 너 예쁘니까 나랑 결혼하자. 안 되겠다. 아유. 왕자는 어? 어? 눈에 차지도 않게. 나이 많은 사람하고 얘기하는 건 고리타분해서 싫어. 싸가지 없는 녀석. 자꾸 성품이 자꾸 까이냐. 가슴 커졌어요. 아싸. 자존심이 61이나 올랐어.
와, 자존심이 61. 나 돈을 좀 벌었으니까. 아니야, 바캉스는 뭐가, 아, 시녀가 생긴 거죠. 공부 한 번만 더 했다가 <clears throat> 휴식하고, 어딜 보내지? 마땅히 막 보낼 데가 없다. 무용 가자, 무용. 체력 올리고. 너무 오냐오냐 키운 것 같아요. 맞아, 사달라는 거 다 사주고. 살존심? <laughs> 아, 살에 대한 프라이드가 진짜. 프라이드가 높아서 살찌는데 별로 신경을 안 쓰나 보다. 살쪄도 난 예쁘니까 이런 거. 썩을 놈의 프라이드. 애가 단비로 자라겠어? 아, 큰일 났네. 아, 제발 산책하세요. 산책해주세요. 쇼핑이나 갈까? 루이비통 백을 사볼까? 샤넬 백을 하나 골라볼까? 신상 구두를 사볼까? 이 녀석 진짜. 아, 제발. 역시 이번에 나온 샤넬 백을 매야지. 와, 진짜 이 성품, 잠깐 성품? 요리교실 좀 다녀야겠다. 성품이 너무 낮거든요? <clears throat> 성품이 너무 낮아. 공부. 야, 요리교실 좀 갔다 와. 도모하고. 성품을 올리자. 와, 씨, 성품이 너무 깎이는데, 이거. 저기 오면은 성품이나 도덕심 좀 올려야겠다. 미인이라고요? 야, 나랑 relationship을 쌓자고. <clears throat> Relationship. 다른 애들보다 키가 작은 것 같아. 이제 알았니? 네가 너무 처먹기만 하니까 그렇지. 운동도 안 하고. 아, <clears throat> 아, 스트레스 받지 또. 아! 나쁜 녀석.
와, 옆으로는 더 크니까. 옆으로는 누구보다도 더 크니까. 누구보다 더 많이 크니까. 와, 수고했어. 미쳐버리겠네, 진짜. 와. 바캉스를 갈까? 와, 미치겠다, 진짜. 스트레스 개 많이 받았는데요. 휴식 좋아! 바캉스 한번 가자. 그래. 그래, 가자. 대신 일을 해. 아, 집안일 좀 해야 되는데, 맞다. <clears throat> 무게감 있어. 그래. 무게감으로 누구도 누구한테도 지지 않아. 우리 애 좀 컸으니까, 아직 살짝 덜 컸다. 좀 더 커야 되는데. 아, 다리가, 아주 그냥. 자존심 좀 그만 올라야. 아빠와 나의 관계 언제 오릅니까, 이거. 관계도. 아, 제발. 야, 도덕성 까인 거 봐. 도덕성이 200도 안 되네. 아직 큰일이네. 146에 52kg. 와. 광산 5일 가자.